자, 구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어, 지적 측량을 해야 될 경우가 아닌 것은 우리 지적 측량의 대상이 총 열세 가지가 있고요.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찾아라 라는 거죠. 기준점을 정하는 경우가 기초 측량, 복구할 때 측량을 할 필요가 있을 경우 행하는 측량을 복구 측량, 지상 건축물 등의 현황을 지형도에 표시할 때 필요한 경우는 지적 측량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정답 삼 번이고요. 어, 이 지문은 지상 건축물 등의 현황을 지적도면의 경계와, 경계와 대비하기 위해서 필요할 때 행하는 측량을 우리는 지적 현황 측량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은 틀렸고요. 경계점을 지상에 복원할 경우 행하는 측량을 경계 복원 측량, 어, 축척 변경을 할 때 행하는 측량을 축척 변경 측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틀린 것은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 또는 수행자는 지적 측량 성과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경우 관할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오. 지적측량 적부심사 청구를 받은 시도지사는 삼십 일 이내 지방지적위원회 회부를 해야 되고, 지방지적위원회는 심사 청구를 회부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심의 의결, 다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해당 지적위원회 의결을 거쳐 삼십 일 이내 한 번만 연장할 수 있다. 우리가 암기할 때 삼식이가 육삼 빌딩에 가서 이렇게 암기했네요. 지방지적위원회는 적부심사를 의결하였으면 위원장과 참석위원 전원이 서명 날인한 적부심사 의결서를 지체 없이 시도지사에게 송부해야 한다. 의결서를 받은 자가 지방지적위원회 의결에 불복할 경우에는 의결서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시도지사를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재심사를 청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국토교통부 장관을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재심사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형의 문제로서 적부심사의 절차와 관련해서 정리를 해놓은 거다. 그죠? 자, 그 다음 삼 번. 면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면적은 제곱미터 단위로 한다. 오. 축척이 육백분의 일인 지역은 일 피엘제 면적이 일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일 제곱미터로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영 점 일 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영 점 일 제곱미터로 한다라고 해야 되죠.
육백분의 일인 지역과 오백분의 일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비치되어 있는 지역은요, 면적의 결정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지문이 틀렸고요. 삼 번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등록하는 지역의 토지의 면적은 제곱미터 이하 한 자리 단위로 결정하고 합병과 지목 변경은 면적 측정의 대상이 아니며 경위 측량 방법으로 세부 측량한 지역의 필지의 면적은 좌표에 의한다. 오. 요 지문 조심해야 되죠. 경위 측량 방법으로 세부 측량을 한 지역, 이 지역은요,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지적 확정 측량을 하고요. 이 지역은 뭐가 비치됩니까? 그렇죠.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비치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면적의 측정은 뭐에 의한다? 좌표에 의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어, 토지 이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는 토지 이동이 있을 때에는 토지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 누가 결정한다? 그렇죠. 지적소관청에서 결정합니다. 다만 신청이 없으면 지적소관청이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결정할 수 있다. 오. 이번 지적소관청은 토지 이동 현황을 직권으로 조사 측량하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를 결정할 때는 토지 이동 현황 조사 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 아주 중요 지문이죠. 이 경우 토지 이동 현황은 시군구별로 수립하되 부득이한 경우가 있다면 읍면동별로 수립할 수도 있다. 오. 그래서 이 번 지문은 상당히 중요 지문입니다. 삼 번 <clears throat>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하여 토지 이동이 필요한 경우에는 해당 사업 시행자가 지적소관청에 토지 이동을 신청하여야 한다. 그렇죠. 도시개발 사업은 항상 누가 신청합니까? 사업 시행자가 토지 이동의 신청권자입니다. 그 다음 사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비사업, 사업자 들어가면 다 도시개발 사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신고가 된 토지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가 해당 토지 이동을 원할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누구에게? 사업 시행자에게 토지 이동을 신청할 수 있도록 요청을 해야 되죠. 근데 원할 경우에 직접 토지 이동을 신청할 수 있다 했으니까 틀렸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뭡니까? 원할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에게 뭐 할 수 있다? 예, 요청을 할 수 있고요. 요청을 받은 사업 시행자가 해당 사업에 지장이 없다라고 판단할 때는 해당 사업자가 지적소관청에 토지 등을 신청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행정구역의 명칭이 변경되었으면 지적공부에 등록된 소재는 새로운 행정구역의 명칭으로 변경된 것으로 본다. 그래서 정답 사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오 번 바르지 못한 것, 틀린 것. 지번은 지적소관청이 지번, 지적소관청이 지번 부여지역별로 차례대로 부여한다. 오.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에 등록된 지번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면, 자, 지번 변경을 물어본다. 그죠? 지번 변경은 국장의 승인이 아니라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 그렇죠? 대도시시장의 승인을 받아 지번 부여지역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서 지번을 새로이 부여할 수 있습니다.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되 본번과 부번 사이에 표시로 연결하고 표시는 뭐라고 읽는다? 의라고 읽는다. 지번은 북서에서 남동쪽, 우리는 북서 기본법을 채택하기 때문에 북서에서 남동쪽으로 순차적으로 부여합니다. 자, 분할의 경우 주거 사무실 등의 건축물이 있는 때에는 그 건축물이 있는 필지에 대해서는 분할 전에 지번을 우선 부여하여야 한다. 오. 이때 조심해야 될 게, 만약에 토지 소유자가 신청하는 때에는 이 표현이 들어가면 이 표현은 뭐다? 네, 틀린 지문이 됩니다. 합병인 경우에는 어, 토지 소유자가 신청할 때에는 건축물이 위치한 지번을 합병 후의 지번으로 우선 부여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분할인 경우에는 직권으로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청하는 때에는 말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 이거 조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육 번 지목. 자, 옳은 것은 어, 자연의 유수가 있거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소규모 수로부지는 뭐다? 구거. 정답 일 번 되겠네요. 자동차, 선박, 기차 등 제작 또는 정비 공장 안에 있다. 그죠? 그럼 정비 공장 안에 있으니까 얘네들은 다 주지목 추정의 원칙을 적용해서 주유소 용지가 아니라, 예, 그렇죠. 공장 용지가 될 것이고요. 자, 물이 고이거나 상시적으로 물을 저장하고 있는 댐, 저수지, 소류지, 호수, 연못 등의 토지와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하여 연, 왕골 등의 식물을 재배하는 토지는 유지로 한다라고 되는데, 자, 앞에까지는 유지가 맞죠. 그러나 물을 상시적으로 직접 이용하여 연, 왕골 등의 식물을 주로 재배하는 토지는 유지가 아니고요, 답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맞고 뒤에는 틀리다라는 겁니다. 일반 공중의 보관, 보건, 휴양, 정서생활을 이용하기 위한 시설을 갖춘 토지로서 국계법, 국계법 국계법에 따른 공원 또는 녹지로 결정 고시된 토지는 채용용지가 아니라 그렇죠, 공원입니다. 그 다음 천일제염 방식으로 하지 아니하고 동력으로 바닷물을 끓여들여 소금을 제조하는 공장시설물의 부지는 염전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 번의 정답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어, 틀린 것은 되어 있죠. 지적소관청은 해당 청사에 지적소고를 설치하고 그것의 지적공부를 영구히 보존한다. 오. 지적공부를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하여 기록 저장한 경우에는 시도지사, 시장군수 또는 구청장이 지적정보관리체계에 영구히 보존한다. 오. 국토교통부 장관은 정보처리 시스템을 통하여 기록 저장된 지적공부가 멸실되거나 훼손될 경우를 대비하여 지적공부를 복제하여 관리하는 정보관리체계를 구축한다. 오. 국토교통부 장관은 연속지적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연속지적도 정보관리체계를 구축 운영할 수 있다. 오. 오 번에 부동산 종합공부 나오죠. 어, 부동산 종합공부가 나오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아니라 뭐다? 지적소관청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죠? 우리 정답지에는 해설은 바로 되어 있는데 정답이 아마 삼 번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정오표로 만들어서 올려놨으니까 정답 오 번으로 수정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어, 틀린 것은 일 번. 토지 소유자는 지적공부에 등록된 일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변경된 경우에는 이를 우리는 일용이라고 읽었네요. 그럼 일용인 경우에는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 토지 분할을 신청하여야 한다. 오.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가 사실상 형질 변경은 되었으나 지목 변경을 할 수 없을 경우에는 등록 전환을 신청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등록 전환은 지목 변경 유무와 상관없이 등록 전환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지문이 틀렸고요. 관계법령에 따라 해당 토지에 대한 분할이 개발행위 허가 대상인 경우에는 허가 등을 받은 이후에 분할을 신청할 수 있다. 오. 토지 소유자는 주택법에 따른 공동주택의 부지와 도로부터 유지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토지로서 합병해야 될 토지가 있다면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며칠 이내, 그렇죠. 육십 일 이내 지적소관청에 합병을 신청하여야 한다.
오 번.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가 지형 변화 등으로 바다로 된 경우로서 원상으로 회복할 수 없는 경우에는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 소유자에게 지적공부에 등록 말소 신청을 하도록 통지하여야 한다. 이때 토지가 바다로 되었다면요, 누가 누구에게 신청한다는 거다? 자, 그렇죠. 지적소관청이 누구에게? 토지 소유자에게 말소할 수 있도록 통지해야 한다라는 거 주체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구 번. 토지대장과 어, 공유지역 명부의 공통등록사항요. 일단 소재와 지번은 전부에 등록하니까 기역 디귿은 일단 들어가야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소유자의 성명 또는 명칭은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문자로 기록하는 장부 네 개. 그죠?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역명부, 대지권 등록부. 그러니까 토지대장하고 공유지역명부, 어, 니은 또 맞다. 그죠? 자, 번호 있잖아요. 어, 고유번호와 장번호는 도면 빼고 등록이 다 됩니다. 그래서 맞고요. 도면 번호는 공대 빼고 등록이 다 되거든요. 공유지역명부와 대지권 등록부에는 도면 번호가 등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유지역명부에는 도면 번호가 등록되지 않으니까 미음 지문은 들어가서는 안 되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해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정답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옳은 것은 축척 변경. 합병하려는 토지가 축척이 다른 지역도에 각각 등록되어 있어 축척 변경을 하는 경우. 자, 일 번 이 지문에 있어서 축척 변경을 할 경우에 있어서는 축척 변경의 대상 토지 중에서 원칙이 아니라 예외에 해당합니다. 원래 축척 변경은 동의, 의결, 승인 절차를 거쳐야 되지만 위 일 번 지문인 경우에는 동의는 받지만 의결과 승인 절차를 거치지는 않습니다. 근데 설문에서는 의결과 승인을 얻어 했으니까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지적소관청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장으로부터 축척 변경의 승인을 받았을 때는 지체 없이 십오 일 이상 공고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 일 이상 공고를 합니다. 틀렸고요. 축척 변경 시행지역의 토지 소유자 점유자는 시행 공고일부터 이십 일 이내가 아니라 경계점 표지는 삼십 일 이내에 시행 공고일 현재 점유하고 있는 경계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합니다.
사 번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한 측량을 완료했을 때는 확정공고일 현재 지적공부상의 면적과 측량 후의 면적을 비교하여 그 변동사항을 표시한 축척 변경 토지이동 조서를 작성한다라고 되는데, 면적의 변동사항은 지변별 조서에 이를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어, 확정공고일 현재 지적공부상의 면적이 아니라 시행공고일 현재 지적공부상의 면적과 측량 후의 면적을 비교해서 지번별 조서에 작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청산금의 납부 및 지급이 완료되었을 때는 지적소관청은 지체 없이 축척 변경의 확정 공고를 하여야 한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십 번 지문은 상당히 좀 까다로운 지문이고요. 특히 사 번 지문과 일 번 지문은 수험생들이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조심스럽게 판단을 해봅니다. 십일 번 토지이동 신청의 특례. 토지이동 신청의 특례는 항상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문제가 나오겠다, 그죠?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자는 그 사업의 착수 변경 또는 완료 사실을 신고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며칠? 십오 일. 오. 자, 정비사업의 사업 시행자가 토지이동을 신청할 경우 토지이동은 지적공부에 등록한 때 이루어진 것으로 본다. 자, 토지이동의 시기는 지적공부에 등록한 때가 아니고요. 공사가 준공된 때, 그렇죠? 공사가 준공된 때 토지 이동이 있는 것으로 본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농어촌 정비 사업의 시행자는 그 사업의 착수 변경 완료 사실을 지적소관청에 신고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택지개발 사업이 준공되기 전에 사업 시행자가 지번 부여를 신청할 때는 지적소관청은 뭐에 따른다? 사업계획도에 따르되 택지개발 사업이 완료된 경우에 지번 부여 방법에 따라 지번을 부여하여야 한다. 주택법에 따른 주택건설 사업 시행자가 파산 등의 이유로 토지이동을 신청할 수 없다면 그 주택의 시공을 보증한 자와 입주예정자 등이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정답 이 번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어, 경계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토지의 지상 경계는 둑 담장이나 그 밖의 구역의 목표가 될 만한 구조물 및 경계점 표지 등으로 구분한다. 오. 지적소관청은 토지 이동에 따라 지상 경계를 새로이 정한 경우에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작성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지상 경계점 등록부 작성 관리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도시개발 사업 시행자가 사업지구의 경계를 결정하기 위해서 토지를 분할할 경우 지상 경계점에 경계점 표지를 설치하여 측량할 수가 없다가 아니라 설치하여 측량할 수 있다라고 해야 되겠다. 그죠? 역시 틀렸고요. 지적 확정 측량의 경계는 공사가 완료된 현황대로 결정하되 공사가 완료된 현황이 사업계획도와 따를 때는 미리 사업 시행자에게 그 사실을 통지해야 한다. 오. 그래서 틀린 지문은 니은, 디귿에서 정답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잠시 쉬었다. 어, 십삼 번 등기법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